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네아 코인입니다. 자, 업비트 상장 당시에 팔십 원 부근까지의 급등 흐름 만들어줬다가 지금 삼십팔 원, 사십 원, 어, 저점까지 삼십 원까지도 급락이 나왔었던 이 리네아 코인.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물려서 고생을 좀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자, 리네아 코인 홀더분들이나 신규 진입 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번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업비트 상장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움직임, 그 움직임에 대한 이 세력 정보, 정프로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왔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저희 구독자분들 리네아코인 남아있는 폭등 구간 수익 완벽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 세력 정보와 정확한 매매 타점까지 싹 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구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 누구나 이 오백만 원 지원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구월 십구일 이 주도 채 남지 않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백 퍼센트 무료고 조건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신청링크 요거 클릭하고 들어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누구나 이 오백만 원 지원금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지원금 받아보시고 지원금과 함께 이 리네아코인 세력 정보로 정확한 타점 잡고 구월 한 남아있는 구월 한 달 정프로 팀과 폭발적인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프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리네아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최근 뭐 정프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뭐 최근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어, 더 이상 우리가 차트나 뉴스만 보면서 매매하던 시장이 아닙니다. 차트나 뉴스 보고 매매해서 수익 볼 수 있으면 지금 코인 투자하면서 손해볼 사람들이 없어야 돼요. 근데 차트와 뉴스만으로는 알 수 없는 진짜 고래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시장이 결정이 되고 있다는 건데, 자, 단편적인 예로, 자, 그럼 리네아코인이 상장 당시에 왜 폭락이 나왔느냐라고 한다면, 상장 첫날 고래들의 매도세의 매도 압력, 즉 고래들이 매도하니까 코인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코인 가격 상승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요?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매수를 해줘야 상승이 나온다. 개인 투자자들이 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가 어려운 시장이다라는 거 반증이기도 합니다. 고래들이 매도하니까 코인 가격이 떨어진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상장 나와서 상장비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고래들이 매도해서 급락 나오고 대응 못하고, 여러분들이 이걸 차트나 뉴스만 보고 매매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하는 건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던 방식, 그냥 차트 보고 뉴스 보고 하는 방식으로 운 좋게 한두 번, 두세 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운 좋게 수익 보고 나오면 뭐예요? 나머지 코인들 손해보고 손, 그 수익 본 거 다 까먹고 손해만 더 키우는 그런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가 괜히 세력들 정보, 세력들 정보, 세력들이 움직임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 리네아 코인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게, 그냥 갖다 붙다 그냥 복잡한 설명 드릴 필요 없이 이 리네아 코인 세력 정보에 따르면 지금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앞두고 있습니다. 자, lockup 해제라고 하면 여러분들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아닙니다. 이 세력 정보 정확하게만 파악할 수 있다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호재거리이기도 해요. 왜냐? 자, 리네아 코인이 상장 당시 고래들이 대량 매도를 진행하면서 코인 가격 하락이 나왔다라고 나, 어, 확인시켜드렸죠. 자, 이건 뉴스도 나왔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리네아 코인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십 퍼센트. 즉 고래들이 매도를 해봤자 이 뭐 싹 다 털어서 싹 다 매도를 해도 이십 퍼센트 물량밖에 매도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차익 실현을 해도 전체 백 개 중에 이십 개만 차익 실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리네아 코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 나머지 팔십 개는 손해를 보는 구조인 거예요. 지금 수익 봐봤자 이십 개 수익 봐봤자 팔십 개를 손해봐야 되는 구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이 팔십 개 손해보게 그냥, 그, 그냥 내버려 두실 건가요? 아, 이십 개 수익 봤으니까 팔십 개는 손해보던 말던 그냥 내버려 두지. 어, 뭐 lockup 풀리면 그냥 매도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겠냐고 세력들이. 안 하죠. 돈도 있고 정보도 있는 초기 투자자들의 세력들은 어차피 여기서 차익 실현, 이십 개 차익 실현하면서 코인 가격 떨어져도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고 다시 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돈과 능력과 정보력이 뒷받침이 되니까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매매할 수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 시점 바닥 구간에서부터 대량의 매수세, 매집 들어왔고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을 만들어낸 시점, 즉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세력들은 상승을 다 끝마쳐 놓고 고점에서 다시 한번 차익 실현 매도가 나온다. 그럼 우리는 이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이 타점. 고래들이 만들어주는 상승 타점 정확하게 잡고 수익을 챙겨 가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세력 정보가 필수인데, 문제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유튜브 검색하고 뉴스 검색하고 그거라도 봐야죠. 내가 볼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정프로, 정프로와 정프로 팀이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그런 누구나 다 알 수, 누구나 다 알고 누구나 보는 뭐 뉴스 같은 정보가 아니라 진짜 세력들의 움직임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다라는 거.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리네아코인의 세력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돼요. 신청 남겨주신 분들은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이 리네아코인의 정확한 급등 시점과 목표가, 세력들, 주포가 누구인지 이 세력 정보 싹 다 확인할 수 있는 이 고-, 비공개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백 원짜리 하나 받지 않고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 정보 진짜 입수할 수 있는 방법, 사실상 이런 정보가 있는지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와도 여러분들이 선뜻 시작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시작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왜? 그동안 여기저기 너무 속아서, 아, 저기 여기도 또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시기 때문에 선뜻 시작하기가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고민만 하다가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자, 고민은 할 수 있는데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이 리네아코인 급등 나오고 세력들 차익 실현하고 나면 이 기회는 날아가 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해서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데, 상승 나오면 어떻게 저점에서 매수하고 어떻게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좀 부담감을 느껴지시는 분들이라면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구월 한 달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오백만 원 지원금 모두 다 지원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으로 시작해야 된다는 부담감 좀 덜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오백만 원 지원금만 받고 요걸로만 시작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면서 시드머니 굴려나가실 수 있다. 이 오백만 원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만들어지는 거 순식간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 이어가실 수만 있다면. 자, 근데 이렇게 시작하셔서 벌써 사천 명이 넘는 분들이 정프로 팀과 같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수익 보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천 명에 넘는 저희 구독자분들, 이 방에 계신 분들 처음에 의심 안 하셨을까요? 처음에 어, 여기는 진짜 수익 나올 거예요. 이거 정프로 팀은 믿을만 하지 하고 시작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똑같이 의심하고 시작하셨어요. 똑같이 못 믿었지만 시작하셨다가 안 나가시잖아요, 지금은. 이 방만큼 수익 나오는 방이 없으니까 안 나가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지가 되고 수익을 꾸준히 만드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여러분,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천만 원을 투자하는 사람이 사천 명이 모이면 사백억이라는 돈이 돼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시드머니가 부족한데 뭉쳐서 그 자본금, 투자금을 확보하고 정프로팀이 입수한 진짜 세력 정보를 같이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타점 공유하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어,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하나의 세력이 돼서 움직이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 정보방에서 정프로팀이 잡아드리는 타점과 정보 그대로만 매매 대응 따라오신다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정프로팀이 구축해놨기 때문에, 자, 더 길게 말씀드려봤자 저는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여기저기 당하고 손해보셨던 분들 의심스럽다, 의심부터 드시는 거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을 보길 원하신다면 기존과 똑같은 방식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볼 수가 없다라는 거 한 가지 확실하고, 그렇다면 진짜 믿을 수 있는 이 정프로 팀과 같이 하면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내면서 사천 명 넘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투자 재밌게 이어가시길 희망하시는 분들, 고민하실 시간에 그냥 속는 셈 치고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요거 한번 클릭하고 들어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오백만 원 지원금과 세력 정보, 이 세력 정보 공유방의 입장 링크 싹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린다. 오백만 원 받아보고 시작해보신 다음에 수익 안 나온다? 안 하셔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안 하실 수가 없도록 정프로팀이 꾸준하게 책임지고 수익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신청 남겨주시고 정프로팀 확인하고 빠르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